으아, 아이고, 아이고.
집이 해안동 어디지? 타운하우스 어디 해안동?
네, 타고 나왔어요. 도깨비 도로 있는데.
아, 청구덕 도로 저기 그 도로.
저 위에 카이로스 빌리지. 예, 예, 어리목 가는 길 쪽에.
아, 아, 거기 타운하우스 있었나?
예. 목장 쪽?
아, 목장 있었나? 위로 올라가는 길인가?
예, 올라가야 돼요. 괜찮으세요? 계속 순환이네요.
아이고, 오호, 아우, 어, 아우,
7, 6, 4.
아하,
예, 처음에 진짜 싸줘야 돼요. 손이 좁아져서.
아우,
안 돼, 3점. <laughs> 아, 너무 슛이 좋으셔.
아하,
진짜 힘들어.
아우, 아. 들어갔다. 어우, 잘 들어가네.
링 안 맞은 것 같아.
어우. 호호호호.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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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어갔다. 아.
제가 찍더니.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어우. <laughs>
어우, 위험해.
여기 타운하우스 그러면 열세 얼마야?
연세 1600이에요.
1600? 오, 어?
1000에 1600. 1000에 1600.
1000에 1600? 오, 세네. 1600이야. 몇 평이지, 여기가?
모르겠어요. 한 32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2평? 4 위아래? 2층이야?
네, 2층이에요.
센 건가? 잘 모르겠다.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이게 잘 모르겠다. 우리 아파트 한 1800, 2000 한.
여기는 그렇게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육지에서 한 5명 정도가 연세 한 1,000 정도 이분도 있거든.
네.
노가주택 같은 거 있잖아. 연세 1,000 미만 원짜리도 많거든. 농가주택 같은 거. 그런 거 한 육지에서 한 5명이 모아가지고 연세를 하는 거야. 제주 자주 내려온 사람들 이렇게 서로 돌아가면서. 올해 3월에 왔었나?
네.
어, 내년 3월?
5월까지 있어요. 5월 말.
내년 5월까지?
네.
아, 그럼 내년에 시험 못 보겠네.
아, 6월 달에요?
어, 몰라, 저 어디지? 아, 초반에 있구나. 5월달까지는. 아, 3월달부터 있구나. 있긴 하는구나. 오. 하긴 뭐 내년 3월부터 있긴 하지. 2, 3월부터.
아, 그래요? 제가 체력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어?
제가 체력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여기 오면 다 약했어.
아니, 3, 4쿼터 때도 잘했으면 이겼을 텐데.
아니, 우리가 이상하게 꼭 4쿼터 되면 꼭 지더라. 어, 너 진짜.
힘들어갖고.
4쿼터 되면 꼭 그래. 아, 그래서 작년에도 그랬어. 4쿼터 되면 꼭 이상하게. 4쿼터까지는 다 그냥 삐까삐까 가다가 4쿼터 되면. 오우.
오, 맞아요.
아, 그래도 잘했어. 그치, 무슨 거야.
저희 팀 형들이
어. 아, 봤어요?
오자 와서 대회 뛰고 싶다고.
아,
아니, 너무 심하대요. 파울이랑 심판들이.
아, 여기? 아, 여기 졸라 심해.
그래서 제가 참교육 한번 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상하게 안 불러. 그리고 불러야 될 걸 안 부르고. 아니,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있어가지고.
그래, 이겨냈어야 되는데 못 이기는 거예요.
아, 어우. 아.
오! 오!
오호.
엄청 높다.
그냥 점프도 좋아.
빨라서.
약간 한 말쯤에 회식하려고 생각한
말이요?
말이나 아니, 다음 주? 좀 아직 금요일 할까 생각 중이야.
무슨 요일 날 하나?